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 담았었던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인후리에 위치한 신축 단독주택 다른 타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접하셨을 거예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타입보다 가격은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주 구조가 이제 목조주택으로 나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를 선호하신 분도 있지만 이 목조주택을 선호하신 분도 있거든요. 따라서 이 현장에 목조주택이 있는 걸 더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물건 분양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분양가는 오억 오천만 원에 조성이 되어 있는데 어, 대지 면적은 백오십 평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대신 건축물 면적이 두 평 정도 더 넓어졌고요. 여기에 서비스 면적이 여섯 평 정도 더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실내 면적은 조금 더 넓다 보시면 돼요. 네, 그럼 저는 오늘 단지 도로로 나가서 도로부터 한번 살펴보고 다시 돌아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보시죠. 네, 오늘의 현장 도로로 나와봤는데요. 우선 제가 서 있는 도로는 가지도로입니다. 도로 폭이 육 미터로 아주 널찍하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저 옆에 차가 서 있음에도 도로 폭이 이렇게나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이 메인 도로 같은 경우에는 십 미터 폭으로 나와 있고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집이기 때문에 이런 도로 접근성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좌측으로 지금 벙커 세대도 있거든요. 만약에 벙커 타입 원하시는 분들은 맞춤 시공도 가능하니까 이 점까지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바로 제 우측에 있는 주택 소개를 도와드릴게요. 자, 우선 주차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량은 두 대 주차할 수 있게끔 콘크리트로 마감 처리를 잘 해주셨는데 이 안쪽이랑 앞쪽까지 추후에는 아스팔트로 포장까지 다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 집 경계까지 울타리 시공을 쭉 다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미미한 마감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에 있는 이 디딤석도 집 앞쪽까지 쭉 깔아드릴 거라서 나중에는 여기는 이제 디딤석 밟고 집까지 진입할 수 있게끔 구성을 잘 해주실 거고요. 주택이 옆마당이 넓게 나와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부동수전도 저쪽 구석에다가 하나 시공을 잘 해주셨고, 이쪽 마당을 주로 사용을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어, 여기 옆에 마당은 또 주방에서 보이는 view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주방에서 한 번 더 보이도록 하고 앞쪽 마당도 한번 쭉 이동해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수 공간도 군데군데 배치를 잘 해주셨고요. 요렇게 또 단풍나무 앞쪽에 에메랄드 그린 요렇게 식재를 잘 해주셨는데, 안쪽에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좀 위험해 보일 수 있죠. 제가 여기 난간까지 쭉 시공해 드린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겠고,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조금 넓어지는 요런 뭐 땅 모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좀 파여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자, 요런 쪽에도 뭐 가제보 같은 거 하나 설치 딱 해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집 전면부를 비롯해서 측면부 모두 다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어느 공간을 사용하셔도 전기 사용하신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집 앞쪽으로는 데크도 이렇게 현무암으로 시공을 잘 해주셨는데요. 자, 여기 이제 앞에는 한 이 미터 정도 네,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고, 저 끝에까지 현마감으로 쭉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보통은 뭐 캐노피나 sunroom들을 많이 시공을 하시는데 제 옆에 있는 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창호가 되겠고, 그 옆에 있는 저쪽 창호는 주방을 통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거실, 주방 모두 다 밖으로 진출입이 가능하다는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조명도 앤틱한 조명으로 예쁘게 잘 시공을 해주셨어요. 자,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이시나요? 자, 저기가 이제 이 층에서 나올 수 있는 이제 발코니 공간인데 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건축물 이제 외부 마감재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외부 마감재 전부 다 롱 브릭 파벽돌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지붕은 튼튼한 징크로 마감 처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건축 면적은 총 마흔두 평으로 나와 있고 일반 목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시 현관문 앞쪽으로 이동해서 영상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집으로 진입할 수 있는 현관문은 건물 측면부에 위치해 있는데 저기 오른쪽에 가스통 보이실 거예요. 저건 이제 임시로 갖다 놓은 거고, 오늘 현장 기반 시설은 중앙 엘피지 난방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수도를 비롯한 하수관은 전부 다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는 훌륭한 기반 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자, 집 앞쪽으로도 어느 정도 데크 공간이 있어요. 자, 여기는 캐노피를 시공 안 하면은 굉장히 섭섭할 것 같습니다. 보통 여기 전실이 만약에 좁다 하시면은 앞쪽에다가 간이로 문을 하나 더 달거나 이런 식으로 해놓고 옆에도 공간을 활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으로 들어가는 문은 복합 수지도어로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push and pull, 네, 핸들로 되어 있는 디지털 도어락까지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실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은 기역자로 이면을 잘 활용해 주셨어요. 제일 안쪽에 있는 이 신발장은 긴문 신발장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측면부에 있는 신발장은 총 다섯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덟 칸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운데 미드웨이 공간도 수납 처리해 주셨기 때문에 예쁜 화분이나 차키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게끔 구성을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일가동 스위치까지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중문은 삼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으로 튼튼하게 시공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층 바닥 면적은 총 스물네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야, 일 층이 확실히 시원시원하고 좋네요. 전실 앞쪽에도 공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야, 이쪽 공간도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 왼쪽 편에는 널찍한 주방부가 자리 잡고 있고요. 자, 한번 쭉 돌아보시면은, 자, 이쪽이 이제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엘디케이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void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이 층이랑 소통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 뒤쪽에 있는 이 공간은 이제 아트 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쁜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이렇게 또 아트 월도 포인트를 잘 주셨고요. 한쪽 편에도 수납 처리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저런 데는 뭐 이제 상장이나 뭐 트로피, 뭐 이렇게 명패 이런 것도 올려놓으셔도 딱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전부 다 미레날 마루로 시공을 잘 해주셨어요. 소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쪽에다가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couching으로 놓으면은 아주 큼직한 소파까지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실창은 엘엑스 지인사 제품으로 시공을 잘 해주셨습니다. 향이 정남향입니다. 오늘 날씨가 살짝 흐린데요. 여기 날씨 좋을 때 오시면은 햇빛이 하루 종일 드는 따뜻한 집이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 만약에 소파가 한 요 정도까지 오신다 그러면은 이 공간은 이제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식탁을 길쭉하게 배치하시면은 여기는 천팔백이 아니라 한 이 미터 정도까지도 배치가 가능하겠고요. 만약에 가구수가 적다 하신 분들은 요즘에 여기 앞에다가 원목으로 테이블 앞쪽까지 이렇게 좀 빼셔가지고 빠져놓고 식탁처럼 쓰시는 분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아일랜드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콘센트까지 있기 때문에 전골 요리 같은 것도 전기 인덕션을 해서 끓여주실 수 있겠고, 여기 상판이 여기 다 세라믹 상판이에요. 인테리어에 비용을 좀 많이 쓰셨네요. 자, 안쪽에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대면형으로 삼 구짜리 인덕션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도 침니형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식탁으로 쓰셔도 좋겠지만 조리 공간으로 쓰실 때는 티비 보시면서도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까지 갖추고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자, 요거는 이제 빌트인 냉장고는 아니고 자, 이렇게 수납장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야, 넉넉한 수납 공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자, 이쪽에 아까 보여드렸던 옆마당이 보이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 그리고 이제 반려동물들 밖에서 뛰어노는 모습까지 이렇게 설거지 하시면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안 보이는데 자, 여기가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네, 농담이고 제가 리모컨으로 이렇게 작동을 시켰어요. 이런 식으로 안쪽에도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예쁜 인테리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상부장도 이렇게 이중으로 나누셔가지고 wood and white 톤으로 좀 더 깔끔하게 자, 예쁘게 시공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수납장 양문형 두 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쪽 폭이 살짝 좁아요. 그래서 어, 그 이제 엘지 제품 쓰시면은 오브제 제품이 이제 양문형 하나, 그리고 이렇게 쓰리 도어짜리 김치냉장고 이렇게 놓으시면 이 공간이 딱 들어맞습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예쁘게 인테리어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밥상 놓을 공간 제가 빼먹었는데 아일랜드 밑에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그리고 포켓 도어를 통해서 자, 요쪽 들어오시면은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인데 세탁기 놓는 자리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보이시면 수전이 안 보이시는데 안쪽에 지금 가려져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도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타워형 세탁 건조기를 놓으신다 그러면은 굉장히 딱 들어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아있는 이런 공간들도 전부 다 이제 뭐 세제나 이런 것도 보관할 수 있게끔 수납 처리해 주셨기 때문에 공간 활용은 확실히 잘해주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편 공간. 자, 세탁기 자리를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여기는 부족한 냉장고가 있다 하시면은 여기다 배치를 하시고, 어, 예전에 제가 고객분들 중에서 반려동물을 다용도실에서 좀 씻기고 싶어 하신 분이 계셨어요. 반려동물 목욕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겠네요. 뭐 결국은 김장을 하셔도 되겠어요. 하여튼 쓰임새가 좋은 그런 다용도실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 생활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안쪽에 침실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자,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이에요. 그래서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제 방 크기는 마스터룸 치고는 조금 협소한 편이에요. 하지만 큰 방을 쓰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층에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대신 이제 마스터룸이랑 안쪽에 드레스룸이랑 욕실이 딸려 있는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쪽에 지금 남향으로 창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서쪽으로도 창이 들어가 있어서 오전 오후 시간대에 햇빛이 하루 종일 들어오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침대만 딱 배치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한쪽에다가 서재처럼 책상 배치해 놓으신다고 해도 이 안쪽에 드레스룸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치형으로 이렇게 포인트까지 잘 주셨는데요. 안쪽에는 시스템 행거 기역자로 넣으셔가지고 이 공간에다가 데일리 옷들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안쪽에 이거 화장대로 쓰시면 돼요. 여기는 거울만 딱 갖다 놓고 쓰시면은 아래다가 의자 놓고 여기는 이제 뭐 벨트나 뭐 화장품 같은 거 보관하시고 이런 용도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예 뭐 붙박이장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걸로 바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부욕실도 상당히 쾌적하게 잘 빼주셨네요. 우선 일단 단차를 둬서 안쪽은 그냥 건식으로 시공을 잘 해주셨는데, 이런 거 물때 잘 안 타는 니켈 느낌이죠. 네, 무광 스틸 프레임으로 안쪽에 해바라기 수정까지 시공을 잘 해주셨고, 자, 요런 공간 아이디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다가 매립식으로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셔서 여기에다가 뭐 세안용품들 보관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파티션보다 이렇게 조적으로 어느 정도 파티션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은 일단 청소하시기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욕실에도 비용을 많이 들이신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켠에는 세면대 마찬가지로 이렇게 은색 무광 스틸 프레임을 넣으셨고, 자, 비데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요. 그리고 한쪽에 청소하시기 좋으시라고 스프레이 샤워기까지 잘 넣으셨습니다. 안쪽에 환기창까지 잘 넣으셨어요. 자, 이렇게 일 층은 일단 다 보여드렸어요. 이제 바로 이 층 올라가 볼 건데, 자, 여기 이제 이 층 올라가는 옆쪽에 여기 남아있는 공간도 이렇게 수납 처리해 주셨네요. 그래서 여기도 예쁜 장식품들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전부 다 집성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큼직한 피스창을 넣으셔가지고 환한 그런 계단실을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 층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층 주 구조는 침실 두 개, 그리고 공유 욕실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 침실마다 다 발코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쓸 수 있는 면적이 더 넓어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우선 여기 복도 공간도 이렇게 튼튼하게 난간을 설치를 해주셨어요. 거실이 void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자, 안쪽 침실부터 한번 보시죠. 자, 여기 침실은 이제 안쪽에 붙박이장을 안쪽에 한 켠에 쭉 잘 넣으셨네요. 그래서 드레스룸은 별도로 없지만 이 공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남쪽으로는 발코니가 있고 현재 서쪽으로 마찬가지로 창을 하나 잘 빼주셨습니다. 그래서 오후 시간대는 햇빛이 잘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반대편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에어컨 부분에서 하나 놓친 부분이 있는데, 자, 지금 설치되어 있는 에어컨 전부 다 난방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히터도 함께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하겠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발코니는 한 두 평에서 한 세 평 남짓 되는 공간으로 나와 있는데, 일단 안전하게 성인 허리 높이로 이렇게 담을 높이셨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이 쓰셔도 밖에 뭐 떨어지거나 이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외부랑 연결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뭐 눈비 피해 이런 것을 걱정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샤시 시공하셔가지고 창문 달아 놓으신다고 하면은 밀폐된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운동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티테이블 같은 거 하나 올려놓고 밖에 전망이 쫙 나오거든요. 여기 전망 쫙 바라보면서 차 한잔 마셔도 좋을 그런 공간이에요. 그리고 안쪽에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전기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런닝머신 하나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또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중간에 공용 욕실이 있는데 욕실 앞쪽에 여기 데드 스페이스 공간이 또 상당히 많이 남아 있어요. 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파우더 공간 하나 만들어 놓고 저쪽 방 쓰시는 분이나 이쪽 방 쓰시는 분이 겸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안마의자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쉼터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쓰임새가 많은 그런 데드 스페이스 공간이에요. 자, 이번에는 공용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어, 구조는 밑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부부 욕실이랑 상당히 비슷하네요. 이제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인테리어를 조금 이제 그레이 톤 컬러를 많이 넣으셔 그런지 좀 더 모던한 느낌이 들고요. 어, 마찬가지로 여기도 선반은 전부 다 이제 불때 안 타는 스틸 프레임 넣으셨고 옆에 이렇게 또 서비스 공간 넣으셨습니다. 사양 제품들 올려놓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구조는 비슷하니까 제가 어느 정도 생략하도록 하고 대신 환기창이 안에 좀 아기자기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느덧 이제 마지막 침실인데요. 어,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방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이제, 이제 대칭형이라 동쪽으로 창이 들어가 있고 안쪽에 장이 들어가 있는데 솔직히 방 크기는 이제 세 방 중에선 제일 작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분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여기는 더 좋은 게 하나 딱 있거든요. 자, 이 발코니 공간이 조금 전에 보여드린 발코니 공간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큽니다. 자, 따라 나와 보시죠. 야, 여기야말로 진짜 운동실인데요. 여기 샤시로 안 막아도, 야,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홈트레이닝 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뭐 먼지나 이런 거 들어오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뭐 폴딩 도어 이런 거 시공해 놓고 작업실처럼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창문만 열어놓고 에어컨 틀어놓으면 여기도 냉방이 되고요. 겨울철에는 난방까지 되는 공간이라서 확실히 여기도 쓰임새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서비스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짧게 감상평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인후리 위치한 신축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확실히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철근 콘크리트 구조보다 실내 인테리어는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구조가 철근 콘크리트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제 지난 영상을 봐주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삼천만 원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쓸 수 있는 실내 면적은 확실히 많이 늘어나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겠고, 오늘 보신 주택 만약에 구조나 크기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면은 맞춤 시공이 가능하니까 이 점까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현장 입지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서 있는 이 위치에서 신둔역을 비롯한 신둔면 소재지 모두 차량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지하철 주로 타시는 분들은 아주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니까 이런 편리한 교통까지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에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